샬롬, 주님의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은 여호수아 십 장 삼십육 절부터 사십삼 절의 말씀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모리 다섯 왕을 물리치고 가나안 남부 성읍들을 정복한 뒤 길갈로 돌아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 동쪽의 가데스 바네아에서부터 서쪽으로는 가사, 북쪽으로는 기브온에 이르는 땅을 단번에 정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이 이렇게 가나안의 모든 왕과 그 땅을 단번에 정복할 수 있었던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너무나도 분명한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친히 싸우셨기 때문입니다. 가나안 정복 전쟁은 이스라엘의 전쟁이기도 하지만 사실상 하나님의 전쟁이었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로 하여금 가나안 족속들과 싸우게 하셨던 것은 영적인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즉, 가나안 정복 전쟁은 우상들과 제약을 물리치고 제거하기 위한 전쟁이었고, 이 전쟁의 총사령관은 거룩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셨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총사령관 되신 하나님의 명령과 통솔을 따라, 따라 그대로 행하기만 하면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가나안 정복 전쟁을 진행하였고, 중도에 쉬거나 패전하지 않고 시작부터 끝까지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성도들이 삶 속에서 피해갈 수 없는 영적인 전투도 겉으로 보기에는 성도 개인 혼자서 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성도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성도를 감화시키시고 의지를 불태우심으로 싸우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성령 하나님과 연합하여 그분의 인도하심과 이끄심을 따라 행하기만 한다면 그 모든 일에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모든 전쟁을 이끄시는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간다면 그 어떤 세력이라도 능히 물리치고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느끼며 깨닫게 되는 사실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모든 삶은 마치 이스라엘이 가나안 정복 전쟁을 하듯이 영적인 전쟁과 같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전쟁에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 성령 하나님이라는 사실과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지금도 싸우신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또한 성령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을 때 우리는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약속된 천국을 상속받게 될 성도들이 날마다 싸우는 마귀와의 싸움도 실상은 우리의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쟁입니다. 그러기에 이 싸움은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친히 싸우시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성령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그 능력을 힘입을 때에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하루도 나의 힘과 지혜와 경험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 지금도 싸우시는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분께 나의 모든 삶을 의탁하고 기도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리할 때 우리 삶은 하나님의 승리가 성취되는 삶이 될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 이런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의 모든 삶에 가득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